어, 지난 한 주간 어, 아니죠. 이제 구체적으로 어, 이제 예린님의 출국 날짜를 인지하게 되고, 그리고 오늘 이제 마지막 이제 한국에서 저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해서.
마지막 아니에요.
아니?
다시 올 거 아니에요.
아, 오겠죠?
<laughs> 왜, 왜 보내려고 하시는
<laughs> 어쨌든 한국에서 거기서 이민 이민 할 생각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게 어떻게 이제 어떤 말씀을 이렇게 하늘뜻 펴기를 준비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좀 이렇게 한 두 주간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예린님의 입장에서 보면 유학을 가시고 거기서 이제 공부를 하시고 공부를 마치고 또 직장도 취직하고 거기서 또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많은 시간들을 그렇게 보내게 돼요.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저, 저의 입장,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될까? 그 이제 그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아, 그래, 우리 예린님의 입장은 분명하죠. 그럼 우리가 우리 그러면 나, 나 그러니까 제 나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웃지 마세요. 예린님을 선교사로 보내는 <laughs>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아, 그러게.
아, 우리가 파송하는 우리 모두의 교회 품에서 어, 선, 파송하는 선교사로 생각하면 딱 좋겠다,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사실 근데 웃기는 얘기예요. 이 웃긴다는 게 그런 생각 자체가 웃긴다는 게 아니라, 사실 미국은 굉장한 기독교 국가입니다. 지금은 뭐 여러 종교가 들어오고 또 인종이 다양해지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민, 이민 국가죠. 거기는 거의 뭐 이민 국가죠. 그리고 원래부터도 거기는 뭐 본토 American Native Indian들이 살던 곳이니까 미국이라고 하기도 좀 그래요. 어쨌든 그런데 거기서 어쨌든 영국에서 건너간 Puritan들이 청교도가 거기 저기 뭐야 동부에, 미국 동부에 어, 정착하면서 이렇게 시작된 미국은, 이렇게 뭐 근대의 미국은 정말 대단한 기독교 국가입니다. 여전히 기독교 국가고, 그리고 여러분들 미국에서 정치하는 사람들이 기독교가 아니면 정치하기가 힘들 정도예요.
특히 뭐 대통령 같은 경우는 가톨릭 대통령, 가톨릭을 배경으로 했던 대통령은 제가 알기로 딱 두 명 있었어요. 나머지는 전부 다 기독교였어요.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도 잘 아시는 존 에프 케네디. 이 사람이 가톨릭이었어요. 그렇게 안 맞았대요. 또 그래서 뭐 음모론에 의하면 가톨릭이기 때문에 뭐 가톨릭 사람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사고를 당했다 뭐 일단 이런 음모론도 사실 있긴 있어요. 그 정도로 하여튼 뭐 최, 이 미국의 최상층을 이루는 사람들은 기독교라고 봅니다. 근데 그런 미국에 우리가 서, 어, 저기 예림님을 선교사로 보는데 이게 말이 사실은 이게 웃기는 생각이긴 한데, 그런데 미국 그 아메리칸 기독교가 어, 도저히 한국을 따라올 수 없는 게 있죠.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게 있죠. 그건 우리 삶에 우리가 이제 우리 한국적 심성, 그리고 한국의 한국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종교적, 그래서 어느 어느 기독교보다 종교를 포용할 수 있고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는 이 힘. 저는 이게 한국 기독교가 우리 우리 공동체, 우리 기장 공동체 아니면 에큐메니, 소위 말해서 ecumenical이라고 하는 교회의 ecumenical이라고 엔씨씨에 소속되어 있는 교단들이 가진 힘은 저는 그런 거라고 봐요. 그래서 어, 미국 기독교의 최상부를 이루고 있는 이 여전히 청교도적인, 소위 말해서 이제 미국 남부를 이루고 있는 바이블 벨트에 있는 그런 굉장히 보수적인 기독교가 어, 굉장히 차별적이고 그리고 다른 종교를 배제하는 이런 것들에 있어서 어, 저는 예수님이 가서 어, 그런 문화에 대해서 한국 기독교는 이런 거야, 좀 배워, 뭐 이런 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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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그 생각해보니까 아, 멋있다. 저 혼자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사실 예림님뿐만 아니라 우리는 모두가 사실은 파송받은 존재예요. 세상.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어, 부름받으셨, 부름받고 교회로, 교회 공동체로 모였지만, 그러나 교회 공동체는 거기에 하나로 그 장소에 묶이는 게 아니라 우리는 대, 세상으로 다시 파송받은 세상 속에서 나아가서 세상 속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모습을 따라 살 것이냐, 그리고 그리스도의 발걸음을 따라 살 것이냐, 그리고 그 따라가는 모습을 어떻게 보여줄 것이냐가 우리의 사명입니다. 사실은 그리스도를 어, 너무 극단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 같지만 우리한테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도 혹시 그 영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천사와 악마보다 먼저 나온 게 뭐죠? 그 영화 톰 행크스 주연했고 막 그거 그 교황청 들어가고 막 이래가지고 막 그 어, 예, 다빈치 코드, 예, 맞습니다. 다빈치 코드에 보면, 아, 다빈치 코드에 보면 그 아, 천사와 악마가 다빈치 코드인가 천사와 악마인가 어쨌든 그 교황청 그 지하에 있는 그 도서관을 들어가기 위해서 그, 그 당시 교황이 먼저 죽어서 그 교황을 대리해서 이제 대리하는 사람과 그 톰 행크스가 이렇게 만나는 장면이 있어요. 거기서 그 교황을 대리했던 사람이 그렇게 했어요. 기독교를 믿느냐, 하나님을 믿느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뭐 이렇게 톰 행크스가 여러 가지 얘기를 하다가 그거는 그 세상 그 뭐야 교리적인 뭐 학문적인 이야기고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물으니까 톰 행크스가 그렇게 얘기해요. 믿음은 하나님의 은총이고 나는 아직 그 은총을 못 받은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요. 저는 사실은 믿음이라는 걸 우리가 뭘 측정을 한다는 게 이게 되게 어리석은 일이라고 봐요. 내가 내 믿음이 구원받은 믿음이 그 내가 내가 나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게 그게 얼마나 사실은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편에 서서 뭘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좀 우스운 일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 우리 나 스스로가 아니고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는 이 나의 믿음은 이만큼 올라왔다라고 생각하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나 좀 어이가 없으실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믿음이 있다 없다라는 말 이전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삶은 저는 어떻게 보면 믿음이란 말은 구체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믿음이란 건 내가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모습 그 자체가 믿음이 아닐까 이런. 내가 믿음은 결코 형이상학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서구의 서구의 사상체계 자체가 굉장히 형이상학적이라서 특히 독일, 아 이쪽 동네 사람들이 너무 형이상학적인 사람이라 근대에 들어서 현대에 들어서 이, 이 기독교를 굉장히 형이상학적으로 이렇게 바꾸어 놓았지만 어, 믿음이란 건 그렇게 형이상학적으로 표현될 수 없는 문제. 사실 믿음과 행위가 동시에 가야 되는 문제고 어느 것이 하나가 우월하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이 말, 이 말을 살짝 뒤집으면 나의 삶에 행위가 없다? 그러면 정말 냉정하게 얘기해서 믿음이 없다라는 말과 동일할 수도 있습니다.
내, 내 모습 속에서 내 몸, 내 삶의 행위를 백으로 본다면 백은 아닐지라도 내가 그리스도의 삶의 궤적을 따라가고 그분의 발걸음을 따라가고 그런 몸부림 자체가 저는 자신의 믿음을 나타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믿음은 그런 것입니다. 행위라는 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 우리가 파송받은 존재로서 땅에 어떤 걸음을 걸어가는, 그리고 어떤 삶의 궤적을 따라서 살고 있는, 네, 그건 예수여야 한다. 그럼 이 예수의 궤적, 이 예수의 발걸음, 우리가 어떻게 발견, 어디서 어떻게 발견? 당연하죠. 그건 성서밖에 없어요. 제가, 제가 보수적, 제가 아무리 성서를 난도질하고, 뭐 소위 말해서 난도질하고 성서를 비평하고 끊임없이 그것을 분해하는, 분해하고 해체하는 작업을 할지라도 어, 저의 기준은 성서밖에 없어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마지막으로 돌아가는, 아니요, 처음부터 마지막은 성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저한테 그러죠. 너무 보수적이다. 너. 그 성서 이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냐. 네, 단언코 <laughs> 말씀드립니다. 성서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야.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궤적이라는 것, 그거 어디서 발견해요? 그 성서밖에 없어요. 아무리 그걸 우리가 제가 뭐 역사 비평을 들여대고 그건 아닌 것 같다, 이건 신화다, 뭐 아무리 이렇게 뭘 이렇게 갈갈이 찢어놓는다고 해도요, 마지막은 성서. 그래서 예수님께도 뭐 권고 아닌 권고, 성서와 늘 가까이 하시고, 그래서 어, 또 미국으로 모두에게 펍을 대표해서 <laughs> 가시는 우리 예림님, 그곳에서 하나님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궤적을 잘 따라가시는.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요, 우리 신명기 제일 뒤에 이 예배 순서지 제일 뒤에 보면 어, 우리 성서가 있는데요. 우리 다 같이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육 절 여기서 당신을 예림님이라고 이름을 붙이면 바꾸면 됩니다. 그러니까 음, 당신들이 요 말을 예림님이 광야를 지나온 사십 년 동안 주 예림님의 하나님이 예림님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바꿔서 예림님이 가시는 길, 그리고 예림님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함께 하시는가를 기대하면서 우리가 함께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림님이 광야를 지나온 사십 년 동안 주 예림님의 하나님이 예림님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오랫동안 예림님을 광야에 머물게 하신 것은 예림님을 단련시키고
시험하셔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지키는지
예림님이 하나님의 안 예림님의 마음속을 알아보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예림님을 낮추시고 굶기시다가 예림님도 알지 못하고 예림님의 조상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먹이셨는데 이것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예림님에게 알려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예림님의 몸에 걸친 옷이 헤어진 일도 없고 발이 부르튼 일도 없었습니다. 예림님은 사람이 자기 자녀를
훈련하듯이
주 예림님의 하나님도
예림님을 훈련시킨다는 것을 마음속에 새겨 두십시오.
예림님은 주 예림님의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고 그의 길을 따라하며 그를 경외하십시오. 네, 우리 예림님께서 잠시 묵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